혹시 요즘 아침에 일어나는 게 너무 힘드신가요? 자고 일어나도 피곤하고 붓기와 두통이 따라오고 공복 혈당은 떨어지지 않고 뱃살은 더 늘어난 느낌, 운동도 하고 식단도 조절해 보지만 결국 다시 돌아오는 무기력함. 이것이 바로 현대인의 아침입니다. 그런데 이 모든 증상이 단 한 가지 잘못된 습관에서 시작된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바로 아침 공복에 물을 마시는 방법. 여기서부터 건강의 갈림길이 시작됩니다. 우리는 늘 물을 많이 마셔야 한다는 이야기를 듣습니다. 하지만 물을 마시는 타이밍, 온도, 농도까지 생각해 본 적 있으신가요? 예를 들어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물을 한 잔 마시지만 여전히 피곤하고 하루에 이 리터씩 물을 마셔도 손발이 붓고 피부는 푸석하고 혈압은 올라가는 경우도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우리가 마신 물이 세포 속으로 흡수되지 않고 그냥 몸 밖으로 빠져나가기 때문입니다. 즉, 물의 질과 조건이 잘못됐다는 뜻입니다. 세포가 물을 잘 흡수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여기서 등장하는 게 바로 소금물 한 잔입니다. 사람의 몸은 단순한 물만으로는 세포의 수분을 흡수하지 못합니다. 약간의 미네랄, 특히 나트륨과 칼륨이 있어야 수분이 몸속 세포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전해질 밸런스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운동도 안 하고 땀도 덜 흘리면서 물만 계속 마시면 오히려 전해질이 희석되어 더 피곤한 상태가 됩니다. 그렇다면 아침에 소금물 한 잔을 마시면 어떤 효과가 있을까요? 첫째, 신진대사가 활성화되어 밤새 느려졌던 대사가 깨어나고 간과 신장이 노폐물 배출을 준비합니다. 둘째, 혈당이 안정화되어 식사 전 혈당 스파이크를 막아줍니다. 셋째, 수분 대사와 림프순환이 원활해지며 붓기와 뱃살이 개선됩니다. 넷째, 세포의 에너지가 제대로 공급되어 피로 회복과 두통 감소에도 효과가 있습니다. 실제 예시 하나 드릴게요. 육십 대 여성분이셨는데 아침마다 붓기가 심하고 식사 후 졸림이 심하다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저는 아침 공복에 따뜻한 소금물 한 잔을 제안드렸습니다. 특별한 운동도 없었고 식사는 기존과 비슷하게 하셨습니다. 그런데 삼 주쯤 지나고 나니 공복 혈당이 백이십오에서 백팔로 내려가고 붓기도 눈에 띄게 줄었으며 가장 놀라운 건 아침이 덜 피곤해졌다는 점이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세포를 깨우는 물의 효과입니다. 그럼 어떻게 만들어야 할까요? 미지근한 물 이백 밀리리터에 천일염 한 꼬집 정도 약 일 그램을 넣어줍니다. 또는 오백 밀리리터 물에 이 그램 정도의 소금을 녹인 후 이백 밀리리터만 덜어 마셔도 좋습니다. 주의할 점은 찬물을 사용하지 말고 정제염도 피하며 너무 짜게 마시지 않는 것입니다.
여기서 한 단계 더 나아가 맞춤형 소금물 레시피도 소개해 드릴게요. 첫 번째는 레몬 소금물로 피로 회복과 피부 개선에 좋습니다. 레몬즙 일 티스푼을 소금물에 넣으면 비타민씨와 구연산이 간 해독을 돕습니다. 두 번째는 오이 소금물로 붓기 완화에 효과적입니다. 오이 슬라이스 스물세 개를 소금물에 넣으면 칼륨이 나트륨 배출을 도와줍니다. 세 번째는 꿀 소금물로 아침 집중력과 간 에너지 보충에 좋습니다. 천연 꿀 일 티스푼을 넣되 당뇨가 있는 분은 주의하셔야 합니다. 핵심은 하루 한 잔이면 충분하다는 것. 너무 많이 마시면 전해질 불균형이 생길 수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소금에 대해 걱정합니다. 소금은 고혈압의 원인 아닌가요? 매일 마셔도 괜찮을까요? 정제염 가공된 소금 짠 음식은 맞지만 천일염, 핑크솔트, 주염처럼 미네랄이 풍부한 자연 소금은 적당히 섭취하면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우리의 혈액, 위액, 땀, 소변, 신경 전달 물질까지 모두 전해질 농도에 따라 작동합니다. 자, 그럼 정리해볼까요? 아침에 마시는 소금물 한 잔으로 혈당 안정, 피로 개선, 뱃살 감소, 붓기 완화, 피부 개선, 집중력 상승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건 습관화입니다. 하루 이틀 마시고 끝내는 것이 아니라 매일 아침 양치 후 공복에 한 잔. 이 루틴을 만들면 몸이 정말 달라집니다. 여기까지 들으시고도 에이 물에 소금 조금 넣는다고 뭐가 달라지겠어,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건강은 작은 차이가 쌓여 만들어지는 결과입니다. 약을 끊을 수 없더라도 몸의 에너지가 달라지기 시작하면 생각이 바뀌고 움직임이 바뀌고 삶이 달라집니다. 오늘부터 딱 칠 일만 실천해 보세요. 아침 기상 후 양치하고 미지근한 소금물 한 잔. 하루 종일 물은 천천히 조금씩 나눠 마시기. 무리한 식단 조절보다는 몸의 밸런스를 먼저 맞추기. 이 세 가지만 실천하셔도 몸이 가볍고 덜 붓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그것이 바로 세포가 깨어나는 느낌입니다. 건강은 거창한 것이 아닙니다. 매일 아침에 작은 선택 하나. 이 소금물 한 잔이 여러분의 뱃살, 피로, 혈당, 붓기를 바꾸는 출발점이 될 수 있습니다. 우리는 늘 무엇을 더 해야 건강해질까 고민하지만 사실은 무엇을 바르게 시작하느냐가 더 중요합니다. 아침에 첫 물 한 잔, 그 물에 담긴 소금 한 꼬집의 힘. 이 작은 변화가 여러분의 하루 전체를 바꿔놓을 수 있습니다. 오늘도 선택할 수 있습니다. 무기력한 하루를 반복할지, 아니면 지금 이 순간부터 몸을 깨우는 새로운 루틴을 시작할지. 내일 아침 여러분의 물 한 잔 안에 그 해답이 담겨 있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